내 생애를 기록하고 기억하게 하기, 개인 아카이브 만들기 제삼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번 강의는 어, 어떤 기록을 아카이브로 수집하고 보존할 것인가에 대한 어, 아카이브를 식별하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네. 우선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기록을 먼저 식별해야 그 다음에 그런 기록들이 수집될 가치가 있는 기록인지 평가를 하고 아, 기록을 수집하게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선 그 나의 살아온 생애와 활동에 관한 기록들이 무엇이 있는지 조사를 하고 그런 기록들을 식별해서 그런 기록들을 수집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에, 보통 사람들이 기록과 기록이 아닌 것을 잘 구별을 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기록이라고 그러면은 어떤 매체에 정보가 들어가 있, 있으면은 전부 다 기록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말하면은 뭐 책에도 활자로 정보가 들어가 있고 전자책에도 그 화면에 정보가 들어 있으니까 그것도 기록이 아니냐 이렇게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록과 그 자료, 데이터라고 보통 하죠. 기록과 데이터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기록과 도서는 어떻게 다른지 이런 것을 먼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어, 우선 기록은 어, 기본적으로 어떤 존재나 활동의 증거예요. 그러니까 어, 뭔가 이렇게 어떤 것을 증명하거나 증거하는 내용이 있는 정보가 있을 때 우리가 보통 기록이라고 그럽니다. 여기 기록의 증거성이라고 그러는데요. 그다음에 이제 도서하고 차이를 이해해 본다면은 똑같은 책들이 많이 있을 수가 있죠. 근데 기록은 유일하게 딱 그거 한 장이에요. 물론 한 장이 아닌 경우는 원본과 사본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사진을 찍으면 여러 장을 인화를 하면은 여러 개의 그 똑같은 사진이 있을 수가 있죠. 그래서 어, 그 혼동하기가 쉬운데, 원래 찍은 원판, 원래 파일 복사하면은 또 무수히 많은 사본 파일이 나오지만 기록에 원래 찍었던, 원래 생산했던 그 존재는 딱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기록의 유일성이라고 그러는데, 예, 그래서 그 경우는 기록은 원본과 사본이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사본이 많은, 많이 있을 경우에는 사본을 보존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유일한 존재로서의 기록을 원본으로 수집하고 보존한다는 원칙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원본이 없을 때는 사본이 원본을 대체하죠. 그 다음에 전자기록 시대, 우리 사진 파일 같은 것이 대표적인 예이고, 뭐 한글 파일이나 워드 파일 같은 게 그 사례가 되는데, 실제 그 파일의 내용은 똑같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 어떠한 그 기록을 이게 뭐 워드 파일이든 사진 파일이든 그런 사진 파일이나 워드 파일을 생산한 그런 시스템, 그 기계에서 아, 생산된 기록을 우리가 원본이라고 보통 얘기를 한다. 그리고 이제 원본과 사본의 그 지위를 정하는 거는 전자기록의 경우는 그 법률적으로 뭐 전자서명을 했다거나 뭐 이렇게 법이 어떤 것이 원본이라고 인정했을 때는 그게 원본이다 하는 그런 복잡한 얘기가 있지만, 개인 기록의 경우는 본인이 자기가 직접 생산해서 아 이것이 원본이다 정하면은 그것이 원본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아, 기록은 원본이어야 되고, 중요한 거는 한번 만들어진 게 막 훼손되거나 내용이 변경된 거는 아, 우리가 아, 올바른 기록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록은 이렇게 우리가 그걸 진본성이라고 그러는데요. 진짜 기록이어야 되고, 또 어떤 그 기록의 내용이 변경되거나 훼손되지 않은 기록이어야 된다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기록은 어떤 식이든지 이해가 돼야 돼요. 그 내용이. 이게 전자기록은 눈에 안 보이지만 화면으로 보이게 되죠. 스크린을, 모니터 스크린으로 보이게 되는데, 아, 그 내용을 보고 이해가 되고 어, 이용이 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어떤 식이든지 이용이 되는다. 기록의 이용성이라고 보통 하는데, 이런 성질을 갖춰야만 뭐 유일성이다, 진본성이다, 이용성이다, 증거성이다, 뭐 등등. 한번 기록은 또 이렇게 막 만들어지면 자꾸 뒤에 막 내용이 바뀌거나 이렇게 하는 건 우리가 얼마든지 수정해 나갈 수 있지만, 수정해 나갈 수 있지만, 아, 원래는 최초에 생성된 상태로 기록이 고정된 상태로 보존되어야 된다. 그 다음에 변경된 기록은 변경된 기록대로 새로운 기록으로서 이제 인정이 되어야 되고 그 지위를 갖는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제 그런 것을 기록이라고 한다면은 나의, 내 아이의 생애를 알려주는 기록들은 어떤 것이냐라는 걸 한번 우리가 구체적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실제로 보면은 기록이 있을 수가 있고 나의 기억도 기록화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나에 관한 그런 아까 같은 그런 성질을 가진 기록들과 내 생애 생활을 보여주는 증거를, 증거가 되는 기록들이죠. 그 다음에 나의 기억이 있어요. 그 나의 기억은 말로 해서 녹음을 하거나 글로 쓰면은 그 나의 구술이 됩니다. 그 이제 우리가 아까 기록을 생산한다고 그랬죠. 예, 구술의 에, 그 의미는 그 구술 채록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나의 기억을 기록으로 전환시킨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난번 강의에서 얘기했듯이 아, 기록에는 쓰여진 기록, 존재하는 기록이 있지만 기록화, 기록을 새로 만듦을 통해서 사진 촬영한다거나 구술 채록을 통해서 그것도 하나의 기록으로 만들어진다는 것을 예, 한번 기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에 관한 기록은 나를 아는 다른 제삼자가 어, 갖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제삼자의 기록이 사실은 그 사람이 소유하거나 갖고 있지만 나에 관한 기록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내 기록이라고 말하는 의미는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내가 소유하고 있는 기록이라는 의미도 지금 되고 중첩적인 의미지만요. 나에 관한 기록이라는 것도 나의 생애 아카이브에서 수집하고 보존할 기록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우리 부모나 친구의 무슨 뭐 앨범이나 일기에 있는 나에 관한 내용들, 나의 사진들, 뭐 내가 부모님들한테 군대에 갔을 때 보낸 편지들이 있을 수가 있고, 어, 결혼한 부인한테 보낸 연애 편지 같은 게 있을 수가 있는데 그것이 제삼자가 갖고 있는 기록이지 나한테는 없을 수가 있다 이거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기억에 관해서도 제삼자의 기억, 이게 하나의 나의 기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제삼자의 기억, 즉 어머니나 부모님들의 기억을 구술로 받아서 제가 어렸을 때 어땠어요? 뭐 등등 여러 가지 무슨 일이 있었어요? 하고 물어보면서 구술을 받으면 그것이 내 어린 시절에 대한 그 구술인데 제삼자, 타인의 구술이지만 나에 관한 기록이 된다 이런 얘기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의외로 이 정부, 국가나 민간기관이 나에 대한 기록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이런 기록들의 사례는 내가 다음 장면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내가 적극적으로 찾고 수집해야지 내 아카이브, 내 개인 아카이브에 소장할 그런 기록이 됩니다. 어, 이 내 아카이브를 확장하면은 내 개인 아카이브가 내가 속한 공동체 아카이브도 될 수 있다 얘기를 하고, 흔히 이런 개인 아카이브가 이런 자기 내가 속한 그 공동체, 뭐 마을이나 동창회나 동호회나 어떤 종교단체나 이런 것들의 그 아카이브랑 같이 겸해지는 경우가 많다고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그런 인간의 사회적 존재라서 그런 공동체 안에서 활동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그 공동체에서 그런 조직에서 만든 기록들, 거기 갖고 있는 기록들이 나에 관한 기록이고 내 기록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조직이나 단체를 보면 어떤 뭐 회원 명부가 있을 수가 있고 회의록이 있을 수가 있고 단체가 기념으로 찍은 사진들, 회보, 여러 가지 발간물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발간물은 기록은 아니지만 이런 그 개인 소규모 공동체의 경우에는 발간한 인쇄물이라 하더라도 극히 소수가 남아서 어떤 유일성을 갖거나 희소성을 갖는 경우가 있어서 기록으로서의 성격을 띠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 없으면 알 수가 없는 거죠. 그것이 아니면 그런 활동을 했다는 기록을, 증거를 찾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자, 이런 기록들이 나에 관련된 내가 속한 공동체의 기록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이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공동체가 이렇게 그 자체 아카이브를 구축하기가 어려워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개인 아카이브에 자기가 속했던 이런 공동체의 기록을 수집해서 자기의 개인 아카이브로 구축하는 경우도 종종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보면은 예를 들어 보면은 이제 내가 남에게 써서 보낸 편지, 남이 찍은 내 사진, 또 남이 수집했는데 나는 삭제한 그런 에스엔에스의 여러 가지 글이나 기록들, 사진들이 어떻게 보면은 어, 필요한 경우 내가 수집해야 될 타인들이 소장한 나의 기록이 되고 내가 조사해야 될 그런 기록의 대상이 되는 경우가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국가, 중앙정부, 뭐 지방정부, 뭐 학교, 교육청 등 나에 대해서 많이 기록하고 있고 나도 모를 수 있는 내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사례를 들어봤지만 여러 가지 뭐 우리 가족이나 주민에 관한 그런 소위 신원 기록들이 있죠. 주민등록부, 가족 관계 기록, 생활기록부, 학적부, 뭐 병적부, 세금을 낸 조세 납부 기록, 등기부, 혹시라도 뭐 법원에 여러 가지 이런 송사가 있었으면 판결문, 옛날 독재 시대에는 사찰 기록 같은 것이 있을 수가 있고, 아, 정부나 국가로부터 어떤 포상을 받았을 때 포상 기록이 있을 수가 있고, 어떤 피해를 배상받았거나 보상받았을 때 보상이나 배상에 대한 기록이 있을 수가 있고, 각종 인허가 기록, 면허에 관한 기록, 사업자 등록에 관한 기록, 단체 등록에 관한 기록, 아, 수용자 기록, 죄를 지은 사람에는 해당되는 경우지만 뭐 징용자 명부, 옛날 역사적으로 강제징용이 됐을 때 징용자 명부 같은 것도 국가가 갖고 있는 기록이고, 또 어떤 그 정부기관에서 봉직했을 경우 인사기록 카드, 또 의료보험 기록 같은 이런 기록들이 굉장히 많은 그 공공기관이 나에 대한 기록을 갖고 있을 수가 있고, 아, 내가 수집할 수가 있다 이거죠. 저는 나의 개인 기록에 대한 그 접근권과 접근권이 있고 정부에 대해서 그런 기록의 사본을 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민간 기관, 대표적인 바로 여러분이 다녔던 회사들, 또 보험회사나 무슨 뭐 여러분이 뭐 쇼핑을 한 기록이라 등등도 나에 관한 기록, 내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기록 중에서 내 활동에 필요한, 내 활동을 이해하는데 필요한 기록이었다는 기록들은 당연히 수집할 대상이 되는 겁니다. 뭐 민간의 이런 기관에 갖고 있는 기록을 본다면 여러 가지 뭐 인사 기록, 뭐 잘 보여주진 않겠지만 나에 대한 근무 평가 기록, 어, 자기만 알 수 있는 병원 진료 기록, 남은 이게 볼 수가 없죠. 은행 신용에 관한 기록, 뭐 심지어 뭐 결혼 상담을 했을 때 내가 몇 등급인가 하는 뭐 내 등급에 관한 기록, 어떤 조직체나 단체의 멤버십, 회원, 에, 그 회원 정보로서 갖고 있는 기록들, 어, 대학 같은 경우 학적부나 성적표 같은 경우, 또 수많은 이런 기관들과 교류를 한, 아, 교환한 이메일, 또 어,